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설교 패턴을 조금 달리하고자 합니다. 성경에 이제 모세 오경과 신약, 모세 오경을 통하여 신약이 만들어질 때도 관여합니다. 모세 오경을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성경이 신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과 신약의 연관성에 대해서 한 13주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창세기 1장 1절에서 3장 2절까지의 창세기에 관한 내용을 신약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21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시작과 현재의 문제의 뿌리가 있습니다. 죄죠, 죄. 왜 이 세상은 이렇게 되었는가? 전쟁, 질병, 고통, 죽음, 죄책감, 두려움. 이 성경의 시작이 있습니다. 1장, 창세기 1장에서 3장에서 3장까지 인간의 존재, 죄, 구원, 모든 것의 뿌리를 설명하고 결정적인 본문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 3장까지가 이게 인류의 시작이랄까요? 예, 그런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신약은 이를 해석하며 아담 안에 있는 인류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인류를 대조합니다. 로마서 5장에 있죠. 로마서 5장에 내용이 있습니다. 자, 창세기 1장 1절에서 31절까지 창조에 관한 내용이 들어갑니다. 네. 하나님은 완전한 시작이 계시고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창조하시면서 <clears throat> 인간의 불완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질서와 혼돈 속에 질서를 세우시는 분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로 창세기 1장 26절 27절 창조 목적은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통치를 위임받은 청지기적 존재입니다. 모든 것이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까지 말씀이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창세기의 창조 하나님은 곧 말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요한복음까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우연히 생겨난 존재가 아니고요, 하나님 목적 안에서 지어진 피조물이고 인간의 존엄은 하나님의 형상에 있습니다. 이렇게 창조가 되었지만은 이 가운데 사람은 완전하지 아니하여 타락이 되죠. 두 번째 타락에 관한 내용이 죄의 시작과 그 결과 창세기 3장 1절에서 24절까지 내용이 나옵니다. 뱀의 유혹에, 사탄의 유혹이죠. 유혹으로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으로 말씀에 불순종하여 창세기 2장 17절에 네가 그것을 먹는 날은 정녕 죽으리라. 그래서 결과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습니다. 영적인 죽음이 되고 서로에 대한 수치와 비난, 자연에 대한 조화가 파괴가 됐고 결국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한 사람의 말미암아, 아담이죠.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다. 예. 그래서 인간의 고통, 혼란, 죽음은 단순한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죄의 문제입니다. 죄의 문제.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하나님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예. 창세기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의 시작이 나오는데 첫 복음 선포와 마지막 아담. 예. 창세기 3장 15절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최초의 복음 선포를 했습니다. 이것이 신약에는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밝혀집니다. 예, 창세기 3장 15절이 결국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다. 로마서 5장 14절에서 21절 첫아담과 마지막 아담의 대조가 있습니다. 첫 아담은 첫 번째 사람 아담은 죄와 정죄와 사망이 있었다면요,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는요, 의와 생명과 은혜가 있는 겁니다. 아담의 대조가 되는 거죠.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5장 15절. 한 사람의 순종이, 예수 그리스도 순종이 그 의가 우리에게 전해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공로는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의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의를 그대로 덧입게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15장 45절. 첫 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첫 아담의 아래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피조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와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 안에 있는가? 모든 인간은 두 아담 중에 한 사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믿지 아니한다는 아담 안에 있게 되는 거죠. 믿지 않는 자는 정죄되고 죽음이 따르게 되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생명과 의와 회복이 있겠죠. 복음은 우리를 첫 번째 아담의 멸망에서 마지막 아담의 구속으로 옮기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창세기의 창조와 타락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각자의 삶을 해석하는 렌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을 고린도후서 5장 17절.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가 많은 사람에 넘쳐졌나니 로마서 5장 15절. 이제 아담의 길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을 살 것인가. 예, 우리의 선택이 달리죠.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정된 대로 우리는 믿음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된 줄 믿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 <clears throat> 모세오경을 통하여 신약을 알아보는 시간의 첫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요. 계속 이어져서 다음 주 수요일에도 2장 창세기 관한 부분에 모세오경에 뭐 가끔마다 한 3, 4회, 짧게는 2회 이렇게 신약과의 연관성을 이어지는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마시고 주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아담의 죄로 인하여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으로는 이러한 죄 가운데 무엇도 할 수 없지만은 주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